사람이 망가지는 건 크게 한 번 무너지는 게 아니라 작은 한 번만이 계속 쌓일 때였다. 나는 그때도 몰랐다. 이 화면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될 줄은. 도윤 선배는 딱 봐도 멋있는 사람이다. 알파메일이라고 불리는 남자들에 속하겠지. 아마도 금수저일 것 같다.
민재 너 점심 먹었어?
아, 네, 선배님.
그래? 뭐 먹었는데?
그냥 간단하게 우동. 가벼운 스몰 토크인데 괜히 긴장을 했다. 5,000원짜리 우동을 먹은 게 순간 쪽팔렸던 것 같다. 뭘 저렇게 보는 거지? 저건 주식 같은 건가? 기분이 좋아 보이네.
민재 너 요즘 재테크 같은 거 해?
아니요. 그냥 적금 들어요.
나 담배 피러 갈 건데 일단 따라와 봐. 적금? 야, 요즘 같은 세상에 적금 들어서 언제 돈 벌려고.
그래도 안정적이잖아요.
안정적인 건 맞지. 대신 인생이 안정적으로 200다리 월급만 받으며 사는 거야.
참나. 자기도 나랑 같은 회사 다니면서 200달이라는 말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누가 보면 자기는 연봉 1억 되는 줄 알겠네.
너 코인 들어봤지? 나 요즘 이걸로 그냥 용돈 넉넉하게 번다.
이게 코인이에요?
응, 코인. 근데 너가 생각하는 그런 뭐 이상한 도박 같은 거 아니고.
근데 그거 위험하지 않아요?
위험한 건 아무것도 안 하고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월급만 기다리는 거지.
맞는 말 같았다. 왜냐면 내가 제일 무서워하던 말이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아무튼 뭐 단톡에 초대해 줄 테니까 소액으로 한번 해봐. 경험 삼으면 좋잖아.
코인 단톡방? 그래, 요즘 사람들 다 아는데. 안 하는 나만 바보였던 걸지도 몰라. 뭐, 소액으로 조금 해보지 뭐.
돈가스 다 눅눅해지겠다. 안 먹을 거야?
어, 뭐야. 진짜네?
야, 진짜 안 먹냐고.
먹는다고. 나 돈 벌었다. <laughs> 오늘 밥 먹고 내가 디저트 사줄게. 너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웬일이래? 너 근데 그거 괜찮은 거 맞아?
그럼 너도 내 성격 알잖아. 신중한 거. 이거 진짜 돈 버는 게 맞았어. 10만 원을 넣어서 13만 원이 되었던 것 뿐이었는데 잠깐 앉아서 30% 가까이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다. 내가 1,000만 원을 넣었다면 하루에 300만 원도 벌 수 있었다는 소리잖아. 그렇게 난 처음 겪는 코인 세계에 매료되어 매일 눈 뜨고 자기 전까지 시도 때도 없이 코인 차트를 확인했다. 응? 무슨 알림이지? 뭐야? 와, <laughs> 미쳤다. <laughs> 아까 돈 더 넣어두길 잘했다. 와, 두 달치 월급을 벌어버렸네.
봤지? 내가 말했지? 지금이 진짜 시작이야.
<laughs> 그래, 나도 돈 버는 거야. 죽인다 이거. <laughs> 아, 그래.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내 스타일인데? 어머, 고객님, 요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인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그래요? 이거랑 저거 남색깔 둘 다 주세요. 현명한 선택이세요. 일시불로 해주세요. 네, 일시불이요. 오늘 내가 쏘는 거니까 마음껏 마셔라.
야, 웬일이냐? 너가 먼저 술을 다 산다 하고. 너 얼굴이 많이 폈다.
그러게. 너 뭐 좋은 일이라도 생긴 거야? 요즘 뭐 좀 여유 생겼거든. 비트코인으로 돈 좀 벌었지.
비트코인? 뭐야? 그런 거 아는 거 정보 좀 있으면 나도 알려주지.
야, 아무나 알려줄 순 없는 정보야. 야, 너 조심해라. 돈 벌었다면 다행인데 물리는 사람이 훨씬 많다 그거. 별 걱정을 다 한다. 우리 안주 더 시킬까? 통장의 잔고가 변함에 따라 내 일상도 완벽하게 달라지기 시작했다. 제일 먼저 달라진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다. 예전에는 받아본 적 없던 그런 시선. 유일하게 변함없는 눈빛으로 바라봐주는 사람은 단 한 명이었다.
와, 이게 뭐야? 이거 명품 아니야?
그냥 받아. 나도 이제 이런 거 사줄 수 있어. 나 돈 좀 벌었잖아.
근데 오빠, 난 비싼 선물 같은 거 없어도 괜찮으니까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 무리라니? 너 왜 말을 맨날 그렇게 해? 내가 노력해서 돈 많이 버는 게 그렇게 안 이꼽냐? 고맙다는 말이 그렇게 어려워? 7년이나 만난 여자친구인데 왜 내 마음을 이해를 못 해줄까? 마치 내가 나쁜 짓으로 돈을 번 것처럼 쳐다보는 저 시선이 답답하다.
돈 냄새 맡으면 불안해지는 사람들이 있거든. 자기 인생 안 바뀌니까 바뀌는 사람 보면 무서운 거야.
근데요, 솔직히 저도 느껴요. 제가 돈 벌고 나서 씀씀이도 커지고 그냥 예전 같지가 않아요.
야, 민재야. 불안해하는 애들 특징이 뭔지 알아? 평생 그대로라는 거야. 그럼 평생 돈도 못 벌어. 서울의 집, 꿈도 못 꾸지.
그렇게까지요?
응, 그렇게까지야. 왜냐면 그 부류는 투자라는 단어만 들어도 도망쳐. 주식 투자는 이래서 위험해. 코인은 이래서 위험하고. 근데 돈은 원래 리스크에서 나와. High risk, high return. 오케이?
네, 알겠어요. 선배님 말 들으니까 좀 정리되는 기분이에요. 고마워요.
그보다 너 나한테 한턱 쏜다고 하지 않았냐?
아, 네, 그럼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나만 따라와 봐. 내가 진짜 끝내주게 좋은 곳을 아니까.
여기는...
넌 처음이지? 여기가 바로 신세계야.
안녕하세요. 1번이에요. 안녕. 2번이에요. 저는 3번이에요.
처음으로 초이스를 하는 술집을 가보았다. 세상에서 처음 보는 부류의 여자들이 모인 곳. 공기가 달랐다. 향수 냄새, 번쩍이는 조명, 그리고 나를 쳐다보는 여자들의 눈빛들. 평소였으면 난 이런 데랑 상관없는 사람이라 생각했을 거다. 근데 이상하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안녕? 오빠 귀엽게 생겼다. 안녕? 오빠 귀엽게 생겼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빠는 무슨 일 해?
저는 그냥 회사원입니다.
<laughs> 오빠, 말 편하게 해. 오늘은 오빠가 주인공이라고.
아니에요. 존댓말이 좀 편해서.
오빠, 위스키 하나 더 시켜도 돼?
아, 그럼요. 더 시켜요. 원하시는 만큼 드세요. 처음 온 곳이라 그런지 모든 게 낯설고 이상하게 더 자극적이었다. 옆에 앉은 여자는 너무 예뻤고 웃으면서 계속 내 잔을 채워줬다. 오빠라는 말이 왜 이렇게 기분 좋지? 나는 원래 술이 약한 편도 아닌데 그날은 이상하게 너무 빨리 취했다.
소민이가 왔나? 소민아, 내가 연락을 못했지. 혹시 나 그 물 좀 갖다 줄래? 숙취가 심하네.
너 정말 미쳤구나.
아, 어지러워. 뭐야, 장난치는 건가? 어? 아니, 이 사람이 왜 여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소민아. 이거 다 오해야. 어제 도윤 선배랑 회식... 어제 너무 술에 취해서 기억이 없어. 너한테 정말 면목이 없어. 미안해.
너랑 7년을 만난 내 시간이 아깝다. 다신 연락하지 마. 더러워.
아.
여자친구가 화 많이 났나 보네. <laughs>
소민이에게 몇 번이나 전화를 해보았지만 받지 않았다. 7년이란 세월을 난 단 하룻밤으로 날려버린 것이다. 소민이와 헤어진 이후 난 더 투자에 몰두했다. 공허함이 몰려오다가도 차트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다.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렇게 된 거 투자 수익에 집중해. 이번에 새로 나온 센트럴 코인 다음 주쯤 급상승 예정이래. 500%는 뛸 거라더라. 총알 단단히 준비해놔라.
센트럴 코인 500%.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한 방에 간다. 한 방에 떠서 보란듯이 건물 하나 사서 소민이 붙잡아야지. 어딨더라? 여기 어디 뒀었는데. 찾았다. 엄마, 조금만 기다려요. 내가 금방 쓰고 10배로 갚을게. 엄마 노후자금 8천만 원에 나 이곳저곳 신용대출 받은 거 9천, 현금 서비스 500. 그래, 거의 2억이나 만들었어. 500%면 10억, 10억이면 건물 하나는 사겠지. 가자, 가는 거야.
소망아, 재밌어? 아이고, 좋아. <laughs>
박소민, 그래. 결혼했다더니 애까지 낳구나. 저 자리가 내 자리였어야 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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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리가 내 자리야.
Mind is racing, can't slow down. Thoughts collide like thunder sound. Midnight whispers, don't play fair.